안녕하세요, 박빌딩입니다. 자, 오늘도 투자 가치 있는 부동산 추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원효로 삼 가에 소재하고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작년 십이월 달에 모집 공고가 끝나서 분양이 다 끝난 사업장인데요. 회사 보유분이 몇 개 있었죠. 그 중에 투룸은 지난 영상에서 다 분양이 끝났고요. 일 점 오 룸으로 몇 개 세대만 지금 잔여가 있는데 그 부분 오늘 디테일하게 잡아볼게요. 뭐 여러 가지 추천해드리는 이유야 다양하겠지만 입지 먼저 보시면요. 대략적으로 저 원효대교 북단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길 건너면 여의도죠. 여의도와의 접근성, 그리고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국제업무지구. 지금 십몇 년 동안 개발 못했던 게 국제업무지구인데 이제 앞으로 곧 착공에 임박해 있기 때문에 모든 호재를 걸어서 다 볼 수 있는 지역이 되겠고요. 뭐 한강 조망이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회사 보유분이 지금 십육, 십칠, 십팔 층 좀 높은 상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옥상 올라가서 여의도 불꽃놀이나 뭐 바비큐 파티 다 하시면 좋겠는데, 자, 일 점 오 룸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어, 그 부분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금액입니다. 금액. 비싼 건 메리트 없겠죠. 지금 분양가가 삼억 팔천, 회사 보유분도 마찬가지로 삼억 팔천입니다. 이 전매 제한 단지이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피 주고 사는 게 아니고 예전 그 작년 십이월 달 분양가 그대로 가시면서 층수는 외래 더 좋은 층, 랜덤 채택 방식이 아니라 더 좋은 층이 구성이 돼 있으니까 이 부분 메리트가 있겠고요. 자, 금액이 삼억 팔천이면요, 웬만한 용산, 강남, 뭐 강북권 사대문 안에 있는 빌라값도 안 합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그래도 아파트이기 때문에 분양 승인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택보증공사에서 분양 승인을 받으려면 정해준 금액으로만 분양을 하게 되는데 직전 분양가의 백십 퍼센트 상한이 걸립니다. 그래서 limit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상 분양가 상한제와 똑같은 효과거든요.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장점이 있겠는데, 우리가 청약통장 쓰는 이유가 뭐죠? 시세보다 싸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모든, 어, 프리미엄 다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 실제로 네이버 부동산 통해서 얼마나 싼지 볼게요. 자, 용산역세권 상단부의 삼각지역 있죠. 삼각지역이 보시면 문배동 특별계획구역이 있습니다. 요즘 일대, 일대에 한 개동짜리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 자, 여기 일대 시세 보시면요. 자, 일 점 오 룸짜리 아파트가 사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추천 부동산이 삼억 팔천이니까 이미 시세보다 한 오, 오, 육천이 더 싼 거예요. 근데 내년 칠월에 입주할 땐 또 다르겠죠. 그래서 일 점 오 룸 시세가 사억 원 다 넘어가는 건데 그것보다 더 싸게 분양을 받아갈 수가 있겠고, 또 이제 내부 인테리어도 중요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작년 모델하우스에서 사용했던 이 카탈로그인데요. 지금 빌트인, 어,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가 다 투인원으로 들어가고, 냉장고도 빌트인 옵션, 뭐 전자레인지도 빌트인 옵션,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고 공기청정기도 들어가기 때문에 뭐 입주하실 분이나 뭐 임대를 주신다, 갭투자로 가시겠다 하시면 세입자가 준비할 게 전혀 없어요. 자, 그리고 면적이 또 중요한데 일 점 오 룸이라서 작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피피티 보시면요. 지금 이 침실, 침실 끝에서 침실 끝까지가 사천백입니다. 사천백이면 삼십사 평 아파트 거실만한 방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입주하실 분께서, 어, 인테리어를 통해서 뭐 드레스룸을 하나 만들 수도 있고, 나눠서 방을 두 개로도 또 작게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투룸에 가까운 큰 일 점 오 룸이기 때문에 뭐 옵션이면 옵션, 크기면 크기, 가격이면 가격, 삼박자 빠지는 게 없고, 자, 입지가 또 훌륭하죠. 지금 용산역세권을 중심으로 그 하단에는 한강로, 상단에는 원효로가 있잖아요. 이 일대가 용산에서 땅값이 제일 비싼 지역입니다. 그래서 원가 자체가 비싼 지역인데 분양가도 싸다는 거, 가격 부분만 계속 강조됐는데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아파트 바로 인근에 현대차 부지 있죠. 사십구 층 높이로 또 호텔과 복합시설이 또 개발 예정이고, 산호아파트도 뭐 이제 산업시행 인가 단계이기 때문에 이 국제업무지구 중심으로 동부이촌동부터 민족공원, 한강로 일대는 뭐 아모레퍼시픽 들어왔고, 뭐 대기업들 방탄소년단이 소속된, 어, 하이브도 들어왔고, 뭐 엘지 유플러스나 이 일대 낡은 주거지역인 정비창은 다 평당 일억이 넘어가는 재개발구역, 토지거래 구-, 구역으로 묶였고, 그러니까 십 년 내에 용산역 중심으로 개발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싸게 사서 호재를 다 받을 수 있고, 자녀분 명의로 뭐 증여를 하거나 자녀 명의로 실입주 시켜주면 또 이 년 거주한 비과세가 되죠. 이런 절세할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전화 주시면 제가 절세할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고, 어, 지금 공사 진행 중인 현장도, 어, 투어로 같이 또 다니고, 그래서 이 주변에 있던 시세 분석이라든지 이런 부분 정확한 디테일 부분을 또 미팅을 통해서 또 설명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물론 세대수 많고 뭐 단지 규모 크면 좋겠지만 그러면 또 분양가가 다 이십억이 넘어가겠죠. 그래서 빌라보다 싼 금액에 용산의 직접적인 도보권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일 점 오 룸 소형 아파트 팔십 세대 회사 보유분, 어, 전화 주시면 다시 한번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돈이 되는 부동산 정보 준비했는데요. 어, 앞으로도 박빌딩 구독과 좋아요 통해서 자주 시청해 주시면 돈 될 만한 정보 계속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지루했을 텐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